빌립보서 이 장 말씀을 봉독해 드리겠습니다. 그러므로 그리스도 안에 무슨 권면이나 사랑의 무슨 위로나 성령의 무슨 교제나 긍휼이나 자비가 있거든 마음을 같이하여 같은 사랑을 가지고 뜻을 합하며 한 마음을 품어 아무 일에든지 다툼이나 허영으로 하지 말고 오직 겸손한 마음으로 각각 자기보다 남을 낮게 여기고 각각 자기 일을 돌볼 뿐더러 또한 각각 다른 사람들의 일을 돌보아 나의 기쁨을 충만하게 하라. 너희 안에 이 마음을 품으라. 곧 그리스도 예수의 마음이니 그는 근본 하나님의 본체시나 하나님과 동등됨을 취할 것으로 여기지 아니하시고 오히려 자기를 비워 종의 형체를 가지사 사람들과 같이 되셨고 사람의 모양으로 나타나사 자기를 낮추시고 죽기까지 복종하셨으니 곧 십자가에 죽으심이라. 이러므로 하나님이 그를 지극히 높여 모든 이름 위에 뛰어난 이름을 주사 하늘에 있는 자들과 땅에 있는 자들과 땅 아래에 있는 자들로 모든 무릎을 예수의 이름에 꿇게 하시고 모든 입으로 예수 그리스도를 주라 시인하여 하나님 아버지께 영광을 돌리게 하셨느니라. 그러므로 나의 사랑하는 자들아, 너희가 나 있을 때뿐 아니라 더욱 지금 나 없을 때에도 항상 복종하여 두렵고 떨림으로 너희 구원을 이루라. 너희 안에서 행하시는 이는 하나님이시니 자기의 기쁘신 뜻을 위하여 너희에게 소원을 두고 행하게 하시나니 모든 일을 원망과 시비가 없이 하라. 이는 너희가 흠이 없고 순전하여 어그러지고 거스르는 세대 가운데서 하나님의 흠없는 자녀로 세상에서 그들 가운데 빛들로 나타내며 생명의 말씀을 밝혀 나의 달음질이 헛되지 아니하고 수고도 헛되지 아니하므로 그리스도의 날에 내가 자랑할 것이 있게 하려 함이라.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고마우신 아버지 하나님, 저희가 오늘도 하나님 앞에 겸손한 마음으로 하나님을 온전히 의지하는 믿음으로 이 하루를 시작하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저희의 힘과 능력으로 저희의 삶을 충분히 감당할 것처럼 착각할 때가 많지만 저희의 삶이 오직 하나님의 은혜와 능력에 의지해야 함을 깨닫게 도와주시고 우리의 마음속에 그 온전한 믿음으로 말미암아 하나님과 동행하는 삶을 사모함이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날마다 날마다 부딪혀오는 인생의 파도들 앞에서 저희 자신의 한없는 무력함을 느끼며 하나님의 도우심과 하나님의 함께 붙들어 주시는 은혜가 없이는 한 걸음도 걸어갈 수 없는 연약한 자들인 것을 하나님 앞에 고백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그러나 저희가 이 세상을 살아가는 하나님 나라 밖의 사람들과 같지 아니하게 그 모든 상황들 안에서 오히려 우리의 연약함을 발견하면 발견할수록 하나님의 능하심을 깨닫게 되며 더 온전한 믿음으로 의지하게 되며 우리의 겉사람이 후패하면 후패할수록 우리의 속사람을 새롭게 하시는 하나님의 능력과 은혜를 덧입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우리에게 허락하신 하늘에 속한 권세와 신령한 은혜를 더욱 소중히 여길 수 있도록 아버지 하나님, 우리의 속사람을 오늘도 강건케 하여 주시기를 간절히 바라고 기도합니다. 오늘도 우리의 성도들 가운데 환난을 경험하며 시련을 경험하는 성도들을 주님께서 견고하게 지켜주시기를 원하오며 한몸된 지체들로 부르셨사오니 우리가 서로의 아픔을 함께 공감하며 주님의 마음으로 체휼하며 서로 돌아보며 세워가는 저희들이 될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땅 위에 세우신 하나님의 교회들이 주님의 한몸됨을 온전히 이루어감으로 말미암아 이 세상 가운데 주님의 사랑을 아름답게 증거할 수 있도록 우리의 관계 속에 성삼위 하나님의 온전하신 연합과 그 친밀한 하나됨을, 그 교통하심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뜰원들 간에 또한 지체들 간에 아름다운 섬김이 있게 하시고 서로의 필요에 대한 민감한 의식이 있게 도와주시고 아버지 하나님, 우리에게 허락하신 것들을 통하여 서로의 궁핍함과 필요를 채워가는 아름다운 열매들이 나타날 수 있도록 저희들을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의 심령을 붙드시며 오늘도 우리의 걸음을 능히 감당할 수 있는 능력으로 우리 가운데 역사하여 주시기를 원하오며 오늘도 육체의 고통과 경제적인 궁핍과 사랑하는 가족의 아픔을 인하여서 주님 앞에 중보의 기도로 엎드리는 성도들의 간구를 들으시며 오늘 중고등부 지체들의 일박 수련회를 통하여서 그들의 심령 속에 또 하나님의 아름다운 은혜들이 임하는 하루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를 드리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함께 묵상하실 말씀은 사도행전 사 장 이십삼 절에서 삼십칠 절까지 말씀입니다.
사도행전 사 장 이십삼 절에서 삼십칠 절까지를 봉독하겠습니다. 사도들이 노임에 그 동료에게 가서 제사장들과 장로들의 말을 다 알리니 그들이 듣고 한 마음으로 하나님께 소리를 높여 이르되 대주재여, 천지와 바다와 그 가운데 만물을 지은 이시여, 또 주의 종 우리 조상 다윗의 입을 통하여 성령으로 말씀하시기를 어찌하여 열방이 분노하며 족속들이 허사를 경영하였는고 세상의 군왕들이 나서며 관리들이 함께 모여 주와 그의 그리스도를 대적하도다 하신 이로소이다. 과연 헤롯과 본디오 빌라도는 이방인과 이스라엘 백성과 합세하여 하나님께서 기름 부으신 거룩한 종 예수를 거슬러 하나님의 권능과 뜻대로 이루려고 예정하신 그것을 행하려고 이 성에 모였나이다. 주여, 이제도 그들의 위협함을 굽어보시옵고 또 종들로 하여금 담대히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게 하여 주시오며 손을 내밀어 병을 낫게 하시옵고 표적과 기사가 거룩한 종 예수의 이름으로 이루어지게 하옵소서 하더라. 빌기를 다하매 모인 곳이 진동하더니 무리가 다 성령이 충만하여 담대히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니라. 믿는 무리가 한 마음과 한 뜻이 되어 모든 물건을 서로 통용하고 자기 재물을 조금이라도 자기 것이라 하는 이가 하나도 없더라. 사도들이 큰 권능으로 주 예수의 부활을 증언하니 무리가 큰 은혜를 받아 그 중에 가난한 사람이 없으니 이는 밭과 집 있는 자는 팔아 그 판 것의 값을 가져다가 사도들의 발 앞에 두매 그들이 각 사람의 필요를 따라 나누어 줌이라. 구브로에서 난 레위족 사람이 있으니 이름은 요셉이라. 사도들이 일컬어 바나바라 번역하면 위로의 아들이라 하니 그가 밭이 있음에 팔아 그 값을 가지고 사도들의 발 앞에 두니라. 아멘. 사도들이 공회 앞에 사로잡혀서 재판을 경험한 뒤에 놓여나서 성도들과 더불어 함께 경험한 일들을 우리에게 소개하고 있습니다. 사도들은 놓여나서 그들의 동료 성도 지체들에게 가서 제사장과 장로들의 말을 다 알렸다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말의 내용은 위협의 내용이었습니다. 그들이 전하고 있는 복음을 더 이상 증거하지 말라라고 하는 억압의 말들이었습니다. 그 말들을 그러나 그들은 함께 서로 나누었을 뿐만 아니라 서로 하소연하는 것에 그친 것이 아니라 그 말을 듣고 그 말을 품고 그 말을 통하여 하나님 앞에 기도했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오늘도 우리의 삶에서 우리에게 들려지는 수많은 권세의 목소리들을 우리가 우리 자신 안에 다 소화할 수 없고 우리 자신 안에서 다 처리할 수가 없는데, 우리는 그 모든 이 세상에 속한 권세들의 목소리들을 진정한 권세자이신 하나님 앞에 올려드리며 하나님 앞에서 기도로 전환시킬 필요가 있습니다. 수많은 말들이 우리의 생각과 마음에 찾아오고 우리의 감정과 우리의 의지를 좌지우지하려고 지배하려고 합니다. 그러나 우리는 그 모든 말들을 하나님 앞에 기도로 올려드려야 할 것입니다. 그들은 그 말을 서로 듣고 나누었을 뿐만 아니라 그 말을 품고 하나님 앞에 기도합니다. 그들은 한 마음으로 하나님께 소리를 높여 기도했다고 말합니다. 간절하게 기도했다고 말합니다. 그들의 기도의 첫 내용은 하나님을 인정하는 것이었습니다. 그들의 현실 속에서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를 다시 한번 기억하며 선포하며 인정하는 것으로 그들의 기도가 시작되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대주재여라고 번역되어진 이 헬라어 데스포타는 영어의 단어 독재 군주를 뜻하는 말로 번역되는 그와 같은 어원의 헬라어인데, 하나님의 강력한 주권을 특별히 강조한 표현으로 사용되어졌습니다. 현실을 바라보면 지금 제사장과 장로들이 그들을 사로잡기도 하고 위협하기도 하고 그들의 삶을 억압하는 것처럼 보이지만, 그러나 그 모든 현실 너머에서 그것을 초월하여 진정으로 그들의 삶을 지배하시는 분, 정말 강력하게 주권을 행사하시는 분은 하나님이시라고 하는 사실을 그들은 분명하게 인식하고 선포하고 있는 것입니다. 천지와 바다와 그 가운데 만물을 지은 이시라고 하나님을 소개하고 있습니다. 특별히 성경에서 바다라고 하는 영역은 선지서나 요한계시록을 통해 볼 때에 혼돈의 영역으로 일컬어지는 것을 보게 됩니다. 보통은 천지를 지으신 하나님 하면 하나님의 통치 영역을 다 일컫는 것인데, 바다라고 하는 영역은 하나님을 거스르는, 하나님을 대적하는 악한 용이 사는, 그래서 하나님을 대적하는 혼돈의 세력의 영역으로 언급되어지는 것들을 보게 됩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그 바다의 경계를 정하시고 그 바다가 육지에 더 이상 침입할 수 없도록 한계를 정하신 하나님의 권능을 말하고 있는데, 그들을 지금 위협하는 거센 세력을 그들은 염두에 두고 하나님께서 천지의 하나님이실 뿐만 아니라 바다의 하나님이시기도 하다. 그들이 볼 때는 너무나 흉흉하고 걷잡을 수 없는 혼돈스러운 그 모든 영역에 대해서조차도 그들이 다 이해할 수 없고 그들이 지배할 수 없는, 그들이 통제할 수 없는 것처럼 보이는 그 모든 영역에 대해서도 하나님이 다스리신다는 사실을 그들은 인정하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그 모든 것과 그 가운데 있는 모든 것을 지으신 분이시다. 그러므로 하나님은 그 모든 것들에 대한 진정한 지배력을 가지고 계시다는 사실을 그들은 인정하고 있습니다. 그들의 현실만을 바라볼 때는 너무나 위협적이고 그들의 삶이 너무나 뒤흔들리고 있습니다. 그러나 그들은 그 모든 현실 앞에서 믿음의 눈을 들어서 하나님께서 이 상황들을 온전히 통치하고 계시고 지배하고 계시다고 고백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들은 그들의 현실을 말씀에 비추어서 해석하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우리의 삶을 요동치게 만들고 걷잡을 수 없이 뒤흔들어 놓고 정신을 차릴 수 없도록 우리를 혼미하게 만들고 도대체 내 삶이 지금 어떻게 되고 있는 것인가 불안한 마음을 가질 수밖에 없는 상황들이 벌어질 때 하나님의 사람들은 하나님의 말씀을 붙들어야 하는 것입니다. 내 삶을 그저 우리의 눈으로 바라보면 혼돈과 위협과 공허가 지배하는 것 같지만 하나님의 말씀의 조명하심 아래 볼 때 아하, 이 모든 상황 또한 역시 하나님의 통치 아래 있구나 하는 것을 우리가 깨달을 수 있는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죽으심과 부활과 승천 이후 성령을 보내시는 이 모든 일들 가운데서도 아무런 변화 없이 예수를 십자가에 못 박았던 무리들은 그들을 여전한 위세로 위협하고 있는데, 그러나 이 모든 일이 하나님의 뜻 가운데 있다고 그들은 이해하고 있습니다. 시편 이 편을 인용하여서 하나님께서 이 땅 위에 세우신 하나님의 진정한 통치 대리자이신 그리스도의 통치를 거스르는 이 세상의 열왕과 군왕들의 도모에 대하여, 그들의 죄악된 연대에 대하여 하나님이 어떻게 말씀하시고 선포하시는가, 심지어는 그것들을 하나님께서 어떻게 사용하시는가 그들은 이해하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그들의 현실을 이 말씀을 통해 해석하고 조명하고 있었습니다. 헤롯과 본디오 빌라도, 이방인과 이스라엘 백성, 그들은 어떤 의미에서는 서로 함께 융합될 수 없는 각자의 이익을 추구하는 가운데 갈등과 불편한 관계에 있을 수밖에 없는 세력들이었지만 예수 그리스도를 거스른다는 점에서 하나님이 기름 부어 세우신, 하나님이 인정하여 세우신 진정한 하나님의 통치 대리자를 거스른다는 이 일과 관련해서는 완전한 합의를 이루고 연합하고 총체적인 연대를 이루었던 세력인데, 이 모든 것들이 강력한 위협으로 그들에게 보이지만, 그러나 이 모든 일은 궁극적으로 십자가가 그러하였듯이 하나님의 권능과 뜻대로 이루려고 예정한 일을 이루는 과정에 불과하다고 그들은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 해석하고 있습니다. 그들 각자 자기의 이익을 추구하며 그들이 가진 힘을 가지고 그들의 뜻을 성취해가는 것처럼 보이지만, 그러나 그 모든 것을 통하여 궁극적으로는 하나님의 권능과 뜻이 이루어진다고 그들은 선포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들은 이 모든 상황들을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이 누구이신지를 다시 한번 확인하고 고백하고 그 하나님의 말씀의 조명 아래서 해석한 다음 하나님의 도우심을 구하고 있는데, 그러나 그들의 기도는 이 모든 위협함을 제거해달라는 기도가 아니었습니다. 우리가 경험하고 있는 이 모든 위협함을 주권자 되신 하나님께서 그 하늘로부터 굽어 보실 뿐만 아니라 이 모든 상황에서도 굴하지 않고 우리가 하나님의 뜻을 성취해 갈 수 있는 힘과 능력을 공급해달라고 기도하고 있습니다. 그들을 통해 하나님의 놀라운 역사들이 드러나게 해달라고 기도하고 있습니다. 거룩한 종 예수의 이름의 권세가 드러나게 해달라고 기도하고 있습니다. 물론 우리는 하나님께 우리가 경험하는 위협들을 제거해달라고 기도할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때때로 하나님이 뜻하신다면 이 위협들 속에서 오히려 더 강력한 하나님의 능력과 뜻이 드러나게 해달라고 기도할 수 있어야 할 것입니다. 바알이 그의 위협함을 더 높이면 높일수록 하나님은 출애굽을 통한 하나님의 권능을 이스라엘과 온 열방 가운데 드러내셨던 것처럼 오늘 우리의 삶을 뒤흔들 것 같은, 우리의 삶을 삼켜버릴 것 같은, 그 속에서 계속 머물다가는 우리의 삶이 멸망할 것 같은, 우리의 삶을 지탱할 수 없을 것 같은 그 모든 위협함 속에서도 하나님이 이 모든 상황을 알고 계시지. 이 모든 위협함이 하나님이 통치를 아니하시기 때문에 일어나는 일이 아니라 오히려 하나님은 이 모든 상황들을 압도하시며 통치하실 수 있지. 하나님에 대한 그 믿음을 가지고 구하는 자들에게 하나님은 놀라운 임재의 능력들로 하나님의 권능으로 함께 하실 것입니다. 하나님은 이들의 기도를 들으신 표를 드러내셨는데 그것은 그들이 기도하고 있는 그 모인 장소를 뒤흔드시는 진동으로 나타내신 것입니다.
하나님이 왜 그들이 함께 모인 곳을 진동하시는 은혜를 허락하셨습니까? 성령의 충만함을 덧입었지만 성령의 충만함이 우리에게 드러나는 현상은 이와 같이 다양할 수 있습니다. 때로는 급하고 강한 바람처럼 불의 혀처럼 나타날 수도 있지만 하나님은 우리의 상황에 따라 다른 방식들을 동원하시며 우리에게 하나님의 뜻을 드러내시는 방식으로 하나님의 임재를 드러내시는 것입니다. 땅은 우리에게 가장 견고해 보이는 곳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그 땅을 지으신 분으로서 땅을 흔드실 수 있는 분입니다. 성도들의 삶을 위협하며 그들의 삶을 거세게 뒤흔들 것 같은, 아니 실제로 뒤흔들고 있는 그 세력들의 위협에도 굴하지 아니하고 하나님의 능력을 인정하며 하나님의 도우심을 구하는 성도들에게 하나님의 능력을 하나님이 시위하시는 것입니다. 내가 이 땅을 지었고 내가 궁극적인 권세를 가지고 있다. 너희를 뒤흔드는 그 권세를 내가 뒤흔든다고 하나님이 말씀하십니다. 하나님께서 그들이 모인 곳을 진동하시는 하나님의 놀라운 능력의 시위를 나타내셨을 때 그들의 심령 속에, 그들의 삶 속에 그들을 위협하고 요동치게 만들었던 모든 것은 잠잠해졌을 것입니다. 오늘도 우리가 하나님의 도우심을 구하며 기도할 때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내가 그 모든 것의 궁극적인 주관자이다. 네 삶을 뒤흔들고 네 삶을 삼킬 것처럼 여겨지는 그 모든 권세들은 내 다스림 안에 있다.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이 음성을 오늘 우리의 심령 속의 진동으로 경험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이 우리의 영혼을 뒤흔드시고 하나님의 이 함께 하시는 은혜로 우리의 심령 속에 인쳐주시기를 바랍니다. 우리가 성령이 충만해져서 굴하지 아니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실천하고 우리의 삶에 열매 맺는 삶을 향해 나아갈 수 있도록 하나님의 이 임재, 임재의 은혜를 우리가 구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의 성도들은 그들을 외적으로 위협하는 세력들에 대하여 하나님 앞에서 참된 믿음의 반응을 보였을 뿐만 아니라 안으로 성도의 관계 속에서 놀라운 증거들을 드러내었습니다. 그들은 이 모든 위협함 속에서도 한 마음과 한 뜻이 되었다고 말합니다. 죄성을 가진 인간들이 한 마음과 한 뜻이 되는 것은 결코 쉬운 일이 아닙니다. 그들이 모든 물건을 서로 통용하고 자기 재물을 조금이라도 자기 것이라고 여기지 않는 이와 같은 물질에 대한 소유욕을 초월하는, 이기심을 초월하는 하나됨을 하나님의 성도들이 이루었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사도들이 큰 권능으로 예수의 부활을 증언하고 무리는 큰 은혜를 받은 결과 그들 가운데 이루어진 하나됨은 물질적인 영역으로까지 나타나는 것이었습니다. 마음과 뜻의 하나됨이 물질을 함께 공유하며 현실적인 실제적인 필요들을 함께 채워나가는 진정한 돌봄과 친교의 모습으로 나타났던 것입니다. 그들은 각자의 소유를 팔아 사도들의 발 앞에 두었고 사도들은 그것을 각 사람의 필요를 따라 나누어 주었습니다. 구약시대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에게 그들의 필요를 채우실 때 만나로 먹이실 때에 그 모두의 필요가 아무에게도 궁핍함이 없이 부족함이 없이 채워졌던 것처럼 예수님께서 오병이어의 기적을 일으키셨을 때 그들이 각자의 필요를 따라 충분히 먹고도 남았던 것처럼 하나님의 공동체 안에 궁핍함이 없이 그 모든 필요를 채우시는 은혜가 서로에 대한 돌봄과 헌신을 통해 나타났던 것입니다. 그 중에서도 대표적인 한 사람을 소개하고 있는데 그는 구브로에서 난 레위족 사람이었습니다. 그는 밭을 팔아 그 값을 사도들의 발 앞에 두었다고 말합니다. 그의 출신지를 구브로라고 밝힌 것은 아마도 그가 레위족이라는 사실과 관련해서 보충 설명을 제공하는 것 같습니다. 레위 지파는 이스라엘 지경 안에서는 땅을 소유로 받지 못했습니다. 그러나 아마도 그는 구브로 지역에 있었기 때문에 땅을 가지고 있었고 어쩌면 그의 아내가 소유한 밭일지도 모르겠습니다. 아무튼 그는 그가 가진 소유를 팔아 사도들의 발 앞에 두었다고 말합니다. 그의 이름의 뜻 속에는 위로의 아들이라는 의미가 들어있었다고 말하는데 성도를 향한 그의 위로는 말로 그치지 아니하고 그의 실제적인 지갑을 열며 소유를 팔아 내어놓는 헌신으로 나타났다고 말합니다. 우리 좋은나무교회의 성도들의 관계 속에 진정한 하나님의 다스림과 우리가 그리스도의 한 몸 됨임을 고백하는 우리의 나눔 속에 때때로 우리의 물질의 필요들을 서로 채우는 하나님의 아름다운 은혜가 흘러갈 수 있기를 바랍니다. 우리가 그 작은 상징적인 의미로 우리가 첫 번째 진행하는 원가족 캠프를 우리가 평균적인 산술적인 회비로 나누어 서로 각자 부담하는 것이 아니라 무기명 헌금을 통해서 우리가 이 재정을 마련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어떤 의미에서 각자의 형편이 다를 수 있는데 우리가 서로의 짐을 함께 나누어지는, 그래서 서로의 필요를 다 균등하게 하나님이 채우시는 은혜가 우리 가운데 나타날 수 있는 기회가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오늘도 우리의 삶에 우리가 씨름해야 할 외적인 현실들이 있고 또 우리 안에서 고백되고 드러나야 할 성도의 관계에 또 열매들이 우리 앞에 있습니다. 우리가 오늘도 하나님의 은혜를 누리는 자로, 성령의 충만함을 덧입는 자로, 말씀의 충만함을 덧입는 자로 오늘 우리의 삶을 살아갈 때에 하나님께서 오늘도 그 모든 외적인 압력을 감당할 수 있는 말씀의 분별력과 하나님에 대한 인정과 간절한 기도와 그것에 대한 하나님의 임재의 중요한 증거들을 허락해 주시기를 구하고, 우리 가운데 내적으로 이 세상 가운데 하나님의 백성됨의 놀라운 표징으로 드러나게 될 진정한 참사랑, 예수님께서 대제사장의 기도로 간구하셨던 성삼위 하나님의 하나 되심과 같은 온전하고 친밀한 사랑의 연합이 우리 가운데 이루어지기를 구하며, 그 모든 증거들을 통하여 오늘도 하나님의 말씀이 이 땅 가운데 놀랍게 드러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삶을 통하여 하나님의 말씀이 결실할 뿐만 아니라 증거되는 은혜가 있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가 기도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오늘도 우리가 그와 같이 기도할 때 하나님께서 우리의 심령을 진동케 하시고 우리의 삶의 터를 뒤흔드시며 하나님의 강력한 권능으로 우리의 삶을 붙들어 세우실 줄 믿습니다. 가지고 나오신 기도의 제목들로 기도하시고 돌아가시겠습니다.